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입니다. 오늘은 한국도로공사 도로주행 시뮬레이터 실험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국토교통부 협업으로 오늘은 제가 운전을 하러 왔습니다. 무슨 운전하러 왔냐고요? 그 유명한 것입니다. 저렇게 움직이는 시뮬레이터입니다. 밑에는 레일이 있어서 왼쪽 오른쪽 핸들을 타각했을 때 움직이기도 하고요. 앞에 악셀을 밟으면 움직이고 브레이크 밟으면 뒤로 가는 실제 차의 느낌을 내게 했습니다. 제가 첫 번째여서 구동을 이제 봅니다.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의 운전을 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저는 고속도로만 타서요. 핸들림이 SM6보다는 얇아요. 시내도로, 상암동 구간 등 실제 도로처럼 구현되고 있고요. 저는 고속도로에만 탔지만 시내도로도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는. 또 다른 인플루언서 분의 운전하는 걸 찍은 겁니다. 근데 저보다는 운전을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운전을 잘 못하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잘 못 밟으니까 정말 현실 소나타 차량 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핸들림이 얇아서 아쉬웠던, 제가 SM6만 타서 그런, 정말 끝나면 저렇게 뒤로 가서 입구 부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정말 움직인다는 걸 여기서 느낍니다.
와, 맨날 이런 여기 보면 일하시면 재밌으시겠다.
제가 운전하는 걸 보여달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다른 분들이 많이 찍었을 거라 이미 생각을 하였고, 다른 분들의 운전하는 게 보는 게 나아요. 저보다 운전 잘해요.
도로 위에 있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확 다르다.
이제 소형 시뮬레이터에 왔는데요. 버스 트럭이 있는데 버스가 있길래 몰아보았죠. 버스는 유니버스 모델로 되어 있고요. 스페이스 등급으로 되어 있고요. 5단, 6단 변속기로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출발해서 애먹더라고요.
정말 버스 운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운전 실력 한번 보시죠. 진짜 운전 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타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면허 따고 오랜만에 수동이라 시동 꺼먹는 거 빼고는. <laughs>
근데 난 처음엔 잘 못 몰았구나. 아우. 어디 가세요? 아, 카드 찍고 타세요. 아, 태그리스예요? 아, 알겠어요. 네, 손잡이 꽉 잡아요. 아, 그렇지. 빨리, 빨리.
현실감이 좀 있는 편인가요?
버스 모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정말 버스를 정말 좋아하는데 오늘 소원 비는 기분이었어요.
어, 어,
아, 내가 버스 기사 같아 지금.
어,
아유, 저 돌게요.
오늘은 운전 시뮬레이터 센터에 와서 승용차, 버스, 트럭 운전을 다 해보았습니다. 협조해주신 국토교통부 한국도로공사 도로주행실험센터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머리에 진짜 <laughs> 화면이었어요. 아,
오늘은 버스를 운전을 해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진짜 버스 기사님들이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구나 심정을 이해가 되었습니다. 강남에서 그걸 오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수동을 되게 잘하시는 편이에요.
오늘은 한국도로공사 운전 시뮬레이터 센터에 와서 운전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